일본 부대의 한 수용소. 겁에 질린 여자 포로들이 들어오고
私が所長の広田大佐である。
I am Colonel Hirota, and I am in command of this place.
일본 대령이 연설을 시작하는데요. 그때
Colonel, I'd like to know how long you expect us to remain in these perfectly appalling...
맙소사! 분이 안 풀린 그는 다른 여자들까지 때리기 시작하고 이곳은 아수라장이 되어버리죠. 영화 시작합니다. 2차 대전 말기 싱가포르의 한 호텔. 연합군과 가족들은 파티를 즐기고 있는데요. 갑작스런 폭격에 놀라는 사람들.
I'm sorry to disturb this evening's entertainment. The Japanese have now crossed the Johor Strait and have broken through our lines.
일본군의 공습이 시작된 듯 보입니다.
All European women and children are to leave immediately.
또다시 가족들은 헤어지게 되죠.
Need us, they're going to need us.
All soldiers to return to their units. Good luck.
결국 여자와 아이들은 고국으로 돌아가는 배를 타게 되는데요. 바로 그때
And so, what's that?
일본 전투기들이 공격을 시작하고 위기에 처한 선장은 사람들을 대피시키기 시작합니다. 침착하게 서로를 돕는 사람들. 얼마 뒤
It's amazing how everyone's just disappeared.
에드리언 일행은 다른 일행과 멀어지고 인근 수마트라 섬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맙소사! 이곳 역시 일본군에게 점령당한 듯 보입니다. 그때 일본군 간부에게 발각된 그녀들. 결국 수용소로 끌려가게 되고 이미 잡혀온 일행들도 만나게 되죠. 그렇게 수용소에서의 힘든 생활이 시작되는데요. 도저히 먹지 못할 쓰레기 음식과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으며 하루 종일 고된 노동을 하게 되는 그녀들.
목욕물 심부름까지? 이에 소심한 복수를 해보지만
検閲で詳しいことは
待て。
그때
書いておりません。戦況はあまり良くないようですが。
어휴, 안 들켰네요. 무더위가 계속되는 어느 날
Hey, Dr. Mishishime, get me some quinine, eh?
말라리아에 걸린 사람들이 생겨나는데요.
Just
Mercurochrome, I know.
약은 턱없이 부족한 듯 보입니다.
It cures everything.
결국 용기를 낸 포로 한 명이 현지인들과 접선해 약을 구해내죠. 바로 그때 무사히 복귀하는 그녀. 하지만 다음 날 수용소의 규칙을 어긴 그녀에겐 잔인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었고 결국 사람들 앞에서 화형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젊은 여자들만 태운 트럭은 어느 저택에 도착하는데요. 영문도 모른 채 소집된 여자들.
This is Japanese officer club. Most well educated and refined.
설마?
Volunteer have plenty food and certain sheet.
맙소사.
Disgusting is what I call it. I'd rather kiss a leper from Leopoldville before I let any of that lot touch me.
그들은 몸을 요구하죠.
Well, we don't have to stay.
하지만 오랜 포로 생활에 지친 몇몇은 요구에 응하게 됩니다.
Do you know, Mrs. Pargeter, I've just had a wonderful idea.
어느 날
An orchestra? You're crazy.
지친 포로 생활에 희망을 주고 싶었던 에드리언은 사람들을 설득하기 시작하고
Not at all, Harriet. I thought I made that clear.
We don't need instruments.
All right, now, altos. It's two notes.
결국 아름다운 화음에 눈가가 젖어드는 사람들과 오랜 전쟁으로 지친 일본 군인들마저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Edna, yeah. Fancy having a flag with a poached egg on it.
동료와 이야기를 나눈 수잔은 악랄한 간부에게 걸리게 되는데요.
You! You! Come here.
결국
What did you say?
I said warm, isn't it, for this time of year?
자신을 무시한다 생각한 그는 잔인한 벌을 주게 되고 일본군마저 안타까워하는 듯 보입니다. 그렇게 하루를 버텨낸 수잔에게 간부가 다가오고 그녀를 죽이려던 그때 간부는 그녀의 강인함을 인정해서인지 다행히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녀들의 합창은 계속되고 고위 간부 또한 감동받게 되는데요. 어느 날 이동 준비를 하는 사람들.
So, Mr. Tomio, where are we going now?
그녀들을 특히 신경 써주던 토미오를 붙잡고 물어보게 되고
I don't know.
Tell us something, Mr. Tomio. Be a man.
She's Japanese soldier all over place.
일본군이 현재 불리한 상황이란 걸 알게 됩니다.
If my guys are coming, why don't the Japs just go and leave us here?
실날 같은 희망을 가져보는 그녀들인데요.
They've ever done anything that made much sense.
하지만 일본군은 포로들을 계속해서 끌고 다니고 열악하고 힘든 환경에 병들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そこから全員降ります。
The war is over.
전쟁이 끝난 걸 알려주는 대령.
I know. Not enough. But I could do no more.
드디어 사람들은 자유의 몸이 되고
We made it.
Yes, we did. Some of us.
혹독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남았음을 축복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1997년 개봉한 이 영화는 일본군 포로 수용소에 갇힌 여자들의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일본의 공습을 피해 고국으로 향하던 연합군의 가족들은 침몰되는 배에서 탈출해 인근 수마트라 섬으로 향하게 되고 그곳에 있던 일본군에게 잡혀 수용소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인간 이하의 대적과 폭력을 당하면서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에드리언은 목소리 교향악단을 만들게 되는데요. 일본군의 억압에도 굴하지 않고 노력하여 갈고 닦은 실력을 사람들 앞에서 발휘하자 저지하려 달려온 그들마저 넋을 잃고 그녀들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 후로도 참혹한 일들은 계속 일어나지만 처참한 환경 속에서도 그녀들은 음악을 통해 삶의 희망을 잃지 않으려 하는데요. 결국 연합군의 승리로 일본은 패망하고 여자와 아이들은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당시 목소리 교향악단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만들어진 실화라고 하는데요. 극한의 상황에서도 서로를 위하는 사람들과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으려는 모습에 많은 생각이 들게 했던 영화 파라다이스 로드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